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9월 8일 내일 관심종목 브리핑 영상입니다. 평상시보다 영상 제작을 좀 늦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오늘 하루만큼은 개별 영상이 아닌 관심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누가 뭐래도 홍준표의 하루였습니다. 상한가도 세 종목이 나왔고요. 지금 늦은 시각임에도 불구하고 실시간 종목 조회 상위권의 거의 대부분의 홍준표 관련 종목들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완벽히 시장을 캐리한 주도 테마 홍준표 관련 종목들이었고요. 자, 당분간 단타 위주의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봐야 될 섹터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만큼 돈이 이쪽 관련 주들에 쏠리고 있는 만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또 단타 수익 구간으로 또 괜찮은 구간을 주는 종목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광산업, MH에탄올, 새롭게 홍준표와 연결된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은 순식간에 상한가로 직행을 하기 때문에 사실 매매 타이밍을 잡기는 쉽지가 않고요. 자, 다행스러운 점은 기존에 강했던, 원래 홍준표와 강하게 연결이 되어 있던 티비씨, 홈센타홀딩스, 경남스틸, 한국선재, 휴맥스홀딩스 이런 종목들도 오늘 크게 시세를 주었기 때문에 아마 장중에 이 섹터에 돈이 몰린다는 걸 잘 체크하신 분들이라면 관련주도 매매를 생각보다 좀 수월하게 하지 않으셨나. 그만큼 강했던 주도 테마였고요. 자, 그런 포인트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도 관련 기사를 자주 언급을 드렸죠. 아침 브리핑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특히 장중에 홍준표가 이재명 양자 대결에서 앞섰다는 또 기사가 부각이 되면서 오늘만큼은 누가 뭐래도 홍준표 종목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하루가 아니었나. 자, 그런 타이밍을 보고 저희 회원님들도 홈센타홀딩스, 경남스틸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했었었죠. 자, 주도 테마가 되는 경우 기존에 강했던 종목들이 의미 있는 구간, 어제 고점이라든지 좋은 구간에 눌리는 이런 구간의 매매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면 생각보다 수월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어제 고점, 오늘 아침 고점을 넘는 이런 구간이 정말 중요한 매수 급소 자리죠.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셨기 때문에 오늘 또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셨을 거라고 보고요. 자, 이런 포인트를 잘 짚어 나가시면 주도 테마가 나오는 날은 생각보단 편하게 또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점 항상 염두를 해두시면서 장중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포인트를 잘 짚어 가시길 바라봅니다.
자, 당분간 내일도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특히 오늘 강했던 종목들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체크를 하시면서 단타 매매 타이밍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다만 조심해야 될 건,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홍준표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죠. 지지율 면에서도 1등이 됐고 양자 대결 이재명에도 앞선다면 더 이상 올라갈 것이 없다는 뜻, 반대로 얘기하게 되면 재료의 소멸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물론 무조건적으로 우상향 차트 모습을 그릴 수도 없을 뿐더러 재료의 소멸 가능성도 있다면 당분간은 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특히 저점 대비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런 포인트를 잘 챙기면서 매매 타이밍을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앞으로 정치, 특히 대선 관련 정치 테마들은 아무래도 인맥주보다는 정책주 위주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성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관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홍준표 관련 종목들 중에서도 홈센타홀딩스 같은 대표적인 정책주들이 있죠. 그런 종목들을 좀 잘 분류를 해두시고 타이밍을 한번 잡으시면 좀 매매 타이밍을 잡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보고요. 자, 이 외에도 오늘도 여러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었죠. SK, 바사, 카뱅 같은 종목은, 자, 오늘 특히 카뱅이 생각보다 낙폭이 과하게 나왔습니다. 어제 생각보다 보호 예수 물량이 풀리는 날은 잘 버텼던 반면 오늘 좀 낙폭이 좀 과하게 나왔죠. 저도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그렇다고 기타 법인 매도세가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요. 다만 SK바사나 카뱅은 언급을 해드린 것처럼 아무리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 두 종목은 결국엔 수급주입니다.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게 좋겠죠. 물론 수익 관점으로 편하게 큰 폭으로 분할 매수를 하실 분들이라면 이런 구간에서 5,000원, 10,000원 단위로 편하게 매수를 하시면 사실 주가가 더 떨어져서 손해가 날 가능성보단 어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은 맞습니다. 다만 신규 진입을 원하시거나 기존의 물량을 갖고 계신데 좋은 구간에서 재매수를 하셔서 평단을 좀 낮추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장중에 기관이나 외인들, 프로그램 매수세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시면 그 외인이나 기관이 수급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매수 타점을 잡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저도 그런 관점으로 이 카뱅이나 SK바사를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 같아선 최저점에서 누구나 잡고 싶은 마음은 똑같죠.
하지만 주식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처럼 어느 순간에서 기관이나 외인들의 수급이 좀 받쳐주면서 그런 구간에서 안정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는 매매 전략이 지금 SK바사나 카뱅한테는 가장 좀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고요. 자, 기존에 보유 물량을 갖고 있고 아무래도 좀 길게 가져가실 분들이라면 뭐 round figure 위주로 매매 타이밍을 잡으신다면 뭐 크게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다만 비중 조절이 필수겠죠. 자, 주식이란 게 마음 같아서는 바로 날아가 주면 좋겠지만 항상 어떤 종목이든 변수는 존재를 하고 항상 또 돌발 악재가 동반이 되면 주가 하락폭이 단기적으로는 깊어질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를 해두시고 그런 관점으로 SK바사, 카뱅은 매매 타이밍을 좀 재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날 그날 맞춰서 한번 매매 타이밍, 특히 수급이 평상시보다 프로그램 매수세는 평상시보다 더 많은 금액이 들어오는 날을 잡아서 타이밍을 잡는 게 좋겠죠. 자, 그런 포인트만 잘 체크하시길 바라보고요. 자, 이외에도 오늘 삼아알미늄, 자, 삼아알미늄, 조일알루미늄, 알루미늄 관련 종목들이 강했는데 특히 삼아알미늄은 두 가지 재료가 동시에 연결되어 있죠. 알루미늄 가격 상승 재료와 또 삼아알미늄은 LG 관련 종목이다 보니까 최근에 LG 애플카 이슈가 좀 불거졌었죠. 오늘 대성파인텍도 강했었고 두 가지 양다리 재료가 엮여 있다 보니까 오늘 시세 분출을 했고 장중에 상한가로 직행을 했습니다. 물론 장 막판에 상한가를 했고요. 자, 이 종목이 내일 갭이 얼마나 뜰지 모르겠지만 자, 거래대금이 꽤나 인상적입니다. 역사적 거래대금을 도착을 했죠. 그리고 역사적인 신고가. 당분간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상한가로 직행을 한 만큼 갭 상승이 크지 않거나 상한가 부근에서 주가가 움직여준다면 또 괜찮은 단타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당분간 저는 내일 홍준표 관련 종목과 이 삼아 알루미는 장 초반에 좀 지켜볼 예정이고요. 자, 이외에도 뭐 게임 관련 종목들, 자, 낙폭이 생각보다 깊죠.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거래대금이 줄고 중국발 악재로 하락폭이 깊어졌지만 서서히 거래대금이 줄고 있다는 점, 낙폭의 강도도 생각보다 사그러들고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는 어느 순간 이제는 곧 조만간에 좀 반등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카카오 게임즈도 마찬가지고요. 게임 관련 종목들이 최근 중국발 악재로 생각보다 힘이 없지만 그 중국발 악재만 또 거쳐진다면 탄력 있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최근 시장의 가장 큰 주도주를 했던 종목 두 종목 바로 한국비엔씨, 바이오니아였죠. 바이오니아는 큰 상승 이후 드디어 이음봉이 떨어지더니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전형적인 이음봉 매매 패턴을 보여줬던 하루였죠. 상승률이 높았던 종목이 음봉이 긴 음봉이 아래꼬리 없이 나온다면 이음봉 매매 기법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바이오니아가 오늘 전형적인 그런 패턴을 좀 보여줬는데, 물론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한다는 건 굉장히 높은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한 3%, 5% 정도의 수익성은 얼마든지 챙길 수 있는 구간이 옵니다. 물론 간혹 낙폭이 깊었던 만큼 탄력이 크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 바이오니아는 아쉽게도 그런 패턴은 좀 아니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비엔씨도 혹시나 이런 부분에서 주도주가 낙폭이 과하게 나오는 긴 음봉이 나온다면 그런 포인트를 좀 잡고 매매 타점을 한번 준비해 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이런 높은 구간에서 사실을 매매를 하기에는 물론 재료가 좋은 건 알고 있지만 굉장히 리스크가 높고 부담감이 높을 수밖에 없고요. 특히 실력이나 경험이 좀 부족하신 분들, 개미 투자자분들 입장에선 굉장히 위험한 자리죠. 물론 더 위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사실 이런 부분에서 주가가 이렇게 떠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도 주가의 가장 큰 리스크는 바로 가격이죠. 이미 저점 대비 굉장히 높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뭣도 모르고 아무런 매매 전략 없이 매수를 하게 되면 굉장히 손실이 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혹시나 한국비엔씨 같은 종목을 높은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경우 반드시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고 스탑 로스라든지 여러 기능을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매수만 신경 쓰지 마시고 확실하게 털어낼 수 있는 전략도 반드시 준비하시고 공략을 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자리가 높다는 건 항상 주식에서 가장 큰 리스크다. 잊지 마셔야 되겠죠? 자, 네이버 카카오는 자기 갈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언급을 드리고 있지는 않고요. 이 종목, 특히 카카오 종목은 제가 가장 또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죠. 중간중간 일주일 단위로 한 번씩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차트 모습은 그냥 자기 갈 길 가고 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자, 대한전선, 두산중공업 마찬가지죠. 긴 상승 후 긴 조정을 받고 있고요. 이 조정을 어느 정도 마무리할 수 있는 차트 모습을 슬슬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기간 조정도 받았다고 보이고요. 이제는 어느 순간에서 그럴싸한 재료가 좀 동반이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대한전선, 두산중공업은 그런 관점으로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만 기간이 길어진다는 건 매매를 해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꽤나 좀 지루하고 고통스럽지만 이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점을 좀 잡아간 차트 모습이 아닐까 그런 긍정적인 관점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어제, 그제죠? 그제, 아니네요. 어제 매매를 마무리했었던 진원생명과학. 자, 이 종목은 저도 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 재료만 세게 좀 받쳐줬으면 더 큰 탄력 있는 반등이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고요. 그런 것 치고는 오늘 생각보다 잘 버텼습니다. 별 볼일 없는 재료의 연속이라면 오늘 주가가 좀 밀렸을 가능성이 높았는데 그래도 이런 높은 구간에서 거래대금 확 줄이면서 버텼다는 건 혹시 이 종목 추가적인 재료가 나올 수도 있겠다. 촉각을 곤두세우고 이 종목을 지켜봐야 되겠죠. 워낙 강했던 종목이고요. 워낙 끼와 탄력이 넘치는 종목이고 시장의 대금을 빨아들였던 종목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깊은 구간까지 하락 조정을 받은 만큼 혹시 재료만 좀 그럴싸하게 붙여준다면 탄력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진원생명과학은 저는 매매를 지금 꾸준히 하고 있지는 않지만 항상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해두고 지켜보고 있는 만큼 이 mRNA 관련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신다면 어쩌면 또 좋은 수익 모델이 나올 거라 보고요. 자, 이외에도 제가 이제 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수소 관련 종목들을 내일 좀 지켜보고 있는데 사실 최근에 수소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그렇게 썩 기대만큼 좋지는 않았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 상장으로 잠깐 시장의 주목이 받았었는데 사실 수소 관련 종목들이 내일하고 모레 일정들이 좀 남아있죠. 내일 같은 경우는 현대차, SK, 포스코, 수소 동맹 체결이 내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내일 모레 9일 같은 경우는 글로벌 수소협회 일정이 남아있죠. 사실 이 정도 재료가 있으면 이 수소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좀 크게 나올 만한데 재료 일정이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이 별다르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재료의 강도가 약한 건지 아니면 또 어떤 또 다른 재료를 기다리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내일이나 모레 일정이 남아있다는 건 하루 이틀 정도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 구간 안에 움직여 준다면 매매를 하신 분들은 수익을 챙기고 나오시면 되시는 거고, 생각보다 움직임이 여의치 않는다면 적당한 구간에서 본절이나 약익절을 하고 매매를 또 마무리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자, 어쨌든 내일 이 수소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을 조금 더 신경 써시고요. 동화, 화성, 그 다음에 저 개인적으로 일진하이솔루스도 마찬가지지만 두산 퓨얼셀 같은 또 이런 수급주도 관심 종목에 좀 편입을 해두고 있습니다. 높은 구간에서 잘 버티고는 있죠. 다만 일정이 있었다면 탄력 있는 움직임이 바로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은 아쉽고요. 두산 퓨얼셀, 동아화성, 또 최근에 세력주 중에선 평화산업이 가장 힘이 센 차트 모습이죠. 이런 종목들 위주로 좀 지켜보면서 내일 일정 매매를 한번 마무리할 예정이고요. 자, 이 정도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해두신다면 그래도 크게 장중에 매매할 게 없어서 놓치는 경우는 좀 드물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많은 종목들이 움직이지만 지금 언급드린 종목들 위주로만 좀 관심 있게 가지셔도 충분한 매매 전략 준비가 가능할 거라고 보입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관심 있는 재료 일정이 있는 종목들도 있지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LG 관련 종목들, 또 스푸트니크 관련 종목들도 조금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많은 종목을 안다는 건 중요하지만 자기가 관심 있는 종목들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타점에 들어온 종목들 위주로 공략 포인트를 잡으셔야지 종목만 많이 본다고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항상 매매 전략을 타이트하게 자신에 맞게끔 준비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뭐 내일부터는 또 개별 종목 영상을 통해서 언급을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 그런 포인트 잘 잡아가신다면 또 9월 한 달 또 좋은 수익 구간 챙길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밤늦은 시간 편하게 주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